밤에 어김없이 찾아오는
짜릿짜릿 짜릿한 갈라쇼 밤이
화요일은 좋아.
네, 네.
삼촌도 옷이 왜 똑같아요?
뭐야? 에? 어? 에? 너무 달라요. 아, 둘이 안 맞네.
얼굴이 달라요.
뭐야? 싫어.
아, 다르잖아요.
다르잖아요.
딱 봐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저희 옷만 딱 봐도 오늘이 과연 어떤 특집이나 느낌이 옵니까?
비둘기.
태연 양이 비둘기 특집.
네. 비둘기 특집이라뇨.
아니에요.
비둘기 특집이라뇨?
아닙니다.
네, 아닙니다.
여러분, 누가 봐도 짝짝 쿵짝 최강 짝꿍 가요제입니다.
화밤에서 듀엣 가요제를 하면 언제나 큰 화제가 되었었습니다.
맞아.
평상시랑 다르게 태연이가 굉장히 기분이 좋아 보이고.
되게 설레 보여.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 오늘?
신났어요?
왜 그래요?
오늘 좀 기대가 되네요.
그래요.
네.
자,
대박이다.
내기의 캔디는 저도 한번 해본 적이 있거든요. 전 이제 백지영 누나랑 직접 한번.
저도 백지영 씨랑 같이 해봤습니다.
이게 어려워요.
맞아.
생각보다 내기 준비하면서 어려운 거 없었어요.
그 두 분이 완벽하게 무대를 보여줬기 때문에 팀명도
네. 궁금해요. 궁금합니다.
네.
자, 다음 이제 세 번째 참가자인데요. 홍지윤 씨 모시겠습니다.
네. 네.
나와주세요.
또 언니.
어? 옷을 왜 다 안 입고?
옷을 입다 말았네.
팔이 없어져가지고. 그러네.
아니, 왜 윤정수 씨 팔을 뜯어갖고 오셨어요.
팔이 없어졌네.
못 살아.
자, 좋습니다. 눈이 우리 민호 씨랑 같은 네.
맞아요.
사슴눈이에요.
오, 초롱초롱하시다.
얼마 전에 술 마시러 갔었는데 아주머니가 오더니 민호 여기 왜 왔어?
네. 아니,
아, 진짜. 아니
눈이 사슴눈이야.
알잖아요. 이제 신화하고 저희는 이제 유비스라는 활동을 했었는데 그때도 닮았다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었어요.
유비스에 동완이 너 있다 막 이러고.
맞아요, 맞아요. 아, 이제 다음 네 번째 참가자를 만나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좀 단아하게 화밤에 나왔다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은사님이나 무서운.
아주 무서운 뭐 친지분이나 굉장히 오늘 이렇게 옷도 차분하게 입고 퍼포먼스도 이렇게 아버님께서 저번 이 가족 특집 때 오셔가지고 진짜 집에 가서 몇 날 며칠을 속상하셔가지고
예, 예. 그렇죠. 왜?
왜?
딸과의 준비했던 그 무대를 완벽하게 소화를 못하고 중간에 몇 마디를 좀 놓치셨어요. 이게 진짜 충격을 많이 받으셨대요. 어떠셨어요?
정말?
네.
마지막 참가자입니다. 우리 은간 씨 나와주세요.
아, 궁금하네요. 은간 씨도 이 노래 경력이 굉장히 많아서 여기 뭐 짝꿍으로 나올 분들이 정말 많을 것 같은데.
많이 계시죠? 아, 명단이 많았구나.
네, 그 모든 분들을 다 제치고 여기 나오신 분이에요.
네.
다들 뭐야? 여기 왜 있어? 라고 할 분이 나오신 분.
누가 누구? 자, 나와주세요.
뭐야?
뭐야?
완벽하다.
알죠?
뭐, 그러니까 미스트롯, 미스터 트롯, 미스트롯 2, 국민 가수 모든 노래 부를 때 안무를 조금 힘들게 만드는 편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빠른 노래를 직접 한번 불러본 이후에 얘기를 들어봐야 될
아, 굉장히 제가 많은 잘못을 하고 있었구나. 네, 또 역전인생 그 파트에 엄청 힘들게 했는데 그 형 더 해야 돼요, 더 해야 돼요.
아, 좋았잖아요, 한번.
그러니까 네, 나중에 진짜 화가 나셨는지 야, 네가 해봐.
아, 좀 더 해야 돼.
<laughs> 저한테 막 이러시는 거예요.
진짜 진짜 화가 많이 났었어요.
그래서 한 양과 호흡을 맞추고 있고요.
네, 연이 굉장히 깊고 의리가 있어요.
아, 의리가 또 있고.
네, 의리가 있습니다.